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페에서 뜨개를 <laughs> 하려고 하는데요. 네, 아이고, 카메라 세팅부터 해야겠죠. 안정감 있는 뜨개 자세에서 <laughs> 보시는 분들도 좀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이 더운 여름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제가 오늘 뉴스에서 <laughs> 너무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영국이에요. 오늘은 출근을 한대요. 이유는 너무 더워서 출근을 한대요. 네, 오늘은 일을 많이 할 거래요. 길게 할 거래요. <laughs> 너무 더워서 일을 길게 할 거래요. 무슨 뜻인 줄 아세요? 네, <laughs> 회사에만 에어컨이 있는 거예요. 네, 일을 하면 시원해서 <laughs> 출근을 한대요. <laughs> 그래도 한국은 어느 정도 어딜 들어가나 또 집에 에어컨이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으시죠. 그래서 쉽게 킬 수 있는데 영국은 좀 선선한 곳이다 보니까 그래서 에어컨들이 한 15% 정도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갑작스럽게 이렇게 더운 40도 이상 되면 사람이 정말 <laughs> 상상하고 싶지도 않네요. 저는 추운 것도 싫지만 더운 것도 싫거든요. 이렇게 카페가 좋은 이유가 시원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뜨개도 잘 되고 커피도 맛있고 뜨개가 잘 돼요. 이 더울 때는. 지금 열심히 프리티 가디건 작업하고 있는데요. 여름 면사 린넨과 커튼이 같이 들어있는 실로 그 프리티 가디건을 떴더니 이렇게 처짐이 있어요. 여름 실은. 그래서 내가 뜬 것보다 더 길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그 니트 컨테이너 실로 작업을 하니까 처짐이나 늘어짐이 없어요. 심지어 빨면 세로 수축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패턴이 더 들어가야만 그 프리티 가디건 면사, 린넨 면사하고 길이가 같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패턴들을 조금 더 길게 잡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프리티 가디건 작업 중이거든요. 프리티 가디건 지금 벌써 영상 2개를 연달아 올렸어요. 패턴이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영상이 조금 많을 것 같아요. 패턴에 대한 설명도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유행하는 패턴을 <clears throat> 유행하는 트렌드를 반영된 패턴의 흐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렇게 지금 현재 최대한 조화롭게 패턴을 하나하나 신경 써서 그 패턴의 조화를 이뤘어요. 그래서 아마 그대로 따라서 패턴을 작업하시면 가장 조화롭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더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원래 작품은 린넨과 커튼이 같이 들어있는 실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패턴이 처짐이 있어요. 그런데 니트 컨테이너 실로 작업한 거는 처짐이 없고 외려 빨았을 때 세로 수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패턴을 더 떠야만 제가 바이올렛색으로 만든 그 패턴과 사이즈가 같아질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흐름을 맞춰서 올릴 거니까요. 그것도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은 어느 정도 얼추 평균 사이즈의 여성분들은 맞으실 것 같아요. 제가 평균보다 통통하기 때문에 니트는 top-down 방식이고 해서 어깨에서 흘러내리기 때문에 스몰 사이즈 분들도 살짝 여유 있는 피스로, 그리고 약간 통통하신 분도 <laughs> 적당하게 맞으실 거고요. top-down은 어깨 넓으신 분이나 좁으신 분이나 그런 차이가 없이 작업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이 아주 유리해요. 지금 화면에는 조금 색상이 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게 감색이에요. 홍시 색깔인데 지금 여기서는 아주 앵두빛이네요. 앵두. 조금 촌스럽게 보이기까지 해요. 제가 좋아하는 색상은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는 홍시, 잘 익은 홍시 색상입니다. 화면이 조금 왜곡돼 보여요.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그런 곳이라 색상이 조금 왜곡이 돼 보이는데요.
예, 램스 울은, 이게 메리노 울이더라고요. 메리노 울은 가벼워요. 그래서 지금 거의 린넨, 커튼 린넨보다도 실이 덜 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볍게, 그리고 살짝 공기가 들어가서 머금어서 아주 퐁송퐁송 <laughs> 이렇게 살아나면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소매 분리가 된 상태고요. 이 영상은 바로 올릴 거예요. 이제 곧 있으면 올릴 거기 때문에 이게 소매 분리까지 해서 영상을 찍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번에 올리는 영상이거나 아니면 저번 영상에 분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 만약 안 돼 있다고 하면 저번에 영상이 분리가 된 것 같아요. 이번에서부터서는 이제 패턴이 들어갈 거거든요. 패턴이 지금 앞으로 3개가 더 남아 있는데 하나 찍었더니 굉장히 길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 휴대폰이 그렇게 40분 이상 영상을 편집했을 때는 그게 제대로 반영이 안 돼서 아마도 조정을 짧게 짧게 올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1시간 이내로. 1시간? 길게 해봤자 1시간 정도밖에 제 휴대폰 용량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최대한 보시는데 불편함 없이 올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휴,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그늘진 곳에서 그냥 이렇게 뜨개 하는 것도 요즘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바닷가 가서 좀 검게 타고 이렇게 보내는 것도 행복한 시간이겠지만 저처럼 뜨개를 좋아하고 어디 밖에 나돌아다니는 거 <laughs> 싫어하고 이런 분들은 이렇게 정 또 답답하시면 이런 시원한 카페에 가서, 뷰 좋은 카페에 가서 바깥 경치 보면서 뜨개를 하고 보내시는 것도 나름 의미 있게 <laughs> 나름 피서라고 우기면서 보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무리 덥다고 해도 카페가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1시간 이상은 기분 좋게 뜨개를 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시는지요? 보양식도 좀 드시고, 아유, 물가가 요즘 비싸서 맘 놓고 <laughs> 저는 수박도 보양식이라고 <laughs> 생각하니까요. 그리고 더우면 찬물로 한번 목욕 한번 하고 나면 껴 그냥 더운 거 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아유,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더운 여름을 나시는지도 궁금하네요. 저는 이렇게 나름 알차게 이 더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뜨개와 함께. <laughs> 이거 빨리빨리 뜨진 않아요. 이미 어느 정도 뜨개를 하고 나니까 여름에는 내가 빨리 떠서 올려야지 하는 그런 책임감, 의무감을 갖다 보면 빨리 지쳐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요. 나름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뜨개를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영상이 보시면 아실 거란 생각도 들어요. 나름 최선을 다해서 차곡차곡 영상을 찍고 있는데 차트는 제가 봐서 한 이번 주 주말쯤 해서 차트들을 지금 몇 가지 차트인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는데 나름의 차트들을 첫 번째 패턴하고 두 번째는 고무단이니까 세 번째, 네 번째, 첫 번째하고 다섯 번째가 패턴이 똑같아요. 같은 패턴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패턴은 올릴 계획이 있어요. 그거는 아마 이 채널에서 차트를 설명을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뜨는 방법은 이미 헬로태팅 뜨개에서 뜨는 방법을 차곡차곡 올려놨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병행해서 하시면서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또 어떤 면이 필요할까요? 지금은 뜨고 있는 게 벌써 다이아몬드 패턴 들어가서 다이아몬드 패턴 한편으론 뜨고 한편으론 영상, 튜토리얼 영상 제작하면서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저는 이렇게 어깨를 살짝 올려서 뜨고 있는데 그 이유는 손이 보여야 돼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뜨고 있는 거지, 사실 이렇게 뜨면은 팔꿈치가 조금 무리가 올 수 있어요. 저는 몸을 살짝 뒤로 제켜서 의자에 기대서 앉아 있지만 여러분들은 팔꿈치를 90도 이상으로 해서 한 120도 이상으로 해서 아래로 내려뜨리면 훨씬 팔꿈치에 무리가 없다는 거 제가 계속 떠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팔꿈치를 많이 구부리면 구부릴수록 팔꿈치 그게 이제 잠깐일 땐 괜찮은데 좀 장시간 매번 그렇게 뜨는 습관을 들인다고 하거나 몸을 웅크리고 힘을 주고 뜬다고 하면 허리, 목, 팔꿈치 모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우리 건강한 뜨개 하기 위해서는 조그만 팁이라면 서로 공유하면서 바른 자세로 뜨개 하도록 해요. 저는 손이 <laughs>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항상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한 뜨개, 건강한 뜨개, 또 뭐가 있을까요? 너무 즐거운 뜨개 하시면서 우리 행복한 뜨개인으로 지내요. 다음 영상 또 빨랑빨랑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